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간단하게라도 우리 나누고 그렇게 어, 성령의 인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임마누엘서울교회 청년부에 주신 말씀입니다. 렘넌트 중직자 시대의 주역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불신자들도 그렇고 우리 신자들도 청년의 때에 어려운 시간표를 많이 겪는다 했어요. 마치 시위대 뜰이라는 감옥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렇게 잡혀 있었던 것처럼 여기에서 우리들이 일반적으로는 아, 예레미야 진짜 고통스러웠겠다. 그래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겠구나. 이 시대 청년들도 그런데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고 미래에 대해서도 불안하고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지금 앞길이 사실은 막막한 그런 상황인데 라고 고통 속에서 눈물 흘리는 어, 그런 대상이 원래 청년은 아니라고 했어요. 이 속에서 우리 청년은 하늘의 음성, 하늘의 메시지를 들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탄이 주는 메시지에 잡혀있기 때문에 열두 가지 문제에 사로잡혀서 속고 속이고 있죠. 어, 제가 굉장히 잘 사는 집 어, 자녀로 태어나서 어, 별로 걱정할 것 없이 이렇게 성장했을 것 같이 보이는 그런 사람을 만났어요. 배경이 좋은 상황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지금도 자기가 별 뭐 노력한 것 같진 않은데 뭐 그럴듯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어요. 이 사람 만나서 이제 메시지를 이렇게 나누는데요. 매주 고민을 얘기해요. 매주 너무너무 고통스럽대요. 어, 이 사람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굉장히 부자거든요. 배경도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매주 고통스럽게 눈에서 물만 안 나왔지 거의 울다시피 하면서 계속 고민과 걱정을 얘기하는 내용이 뭐냐면 돈이에요. 그렇게 부잣집인데요. 그렇게 뭐 어마어마한 어, 재력을 다들 가족 각자가 다 가지고 있는데 만날 때마다 돈 때문에 싸운대요. 돈 때문에 싸우고 할머니가, 그러니까 자, 자, 자기 입장에서 조부모죠. 할머니가 자기 아버지 배척하고 자기 아버지도 자기 돈 가지고 협박하고 그래서 돈 때문에 막 싸우고 이간질하고 할머니가 어쩔 때는 손자인 자기 불러가지고 막 아빠 욕하고 이런 속에서 사는 게 너무 지옥 같다 그런 얘기하면서 너무너무 고, 고통스럽고 고민이라고 얘기하는데 돈이 많다고 돈 문제가 없는 건 아니구나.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실컷 가족들 욕하고 나서 이제 자기 내밀한 문제, 자기가 눈치채지 못한 상황에 하나 둘씩 나오는데 본인도 결국엔 잘 나가 보이는데 돈 때문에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런데 교회 다닌대요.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어요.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는 걸 당신 어떻게 어 뭐라 그럴까 누리고 있느냐. 정말 하나님 당신과 함께 하시는 거 당신 아냐? 진짜 믿어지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가만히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다가 뭐 한 번씩 이렇게 준비하던 사업이 이렇게 잘 되어졌을 때 뭐 그럴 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듯 여겨졌었다. 뭐 그런 식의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회도 다니고 여러 가지 상황도 우리 청년들이 볼 때에는 어, 부러움을 느낄 만한 그런 환경 속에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교회 다니는데도 나 중심, 또 육신 중심, 성공 중심, 여기서 답을 찾지 못하니까 여러 가지 방법들을 찾아 헤매다가 어, 그래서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으면 좋은데 교회 다니는데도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 속에 딱 잡혀있는 이런 사람들과 저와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현장에서 살아가거든요, 같이. 그러니 우리는 하늘의 음성, 하늘의 메시지를 받아야 된다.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 언약이 여러분들에게 답으로 붙잡혀지시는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 다락방 전도운동 삼십 년의 역사 속에 하나님은 메시지와 전략과 시스템을 준비해 주셨다. 그 정도 해주셨을 뿐인데 지금 이마만큼 역사가 일어난 거다. 그러면 세계복음화 이삼칠 나라 살리는 본론은 어떻게 시작되고 누구를 통해 나타나는가? 렘넌트가 중직자로 세워지는 그 시간표에 세계복음화 본론이 시작된다고 했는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메시지를 마음에 담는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요, 여러분이 주역이다라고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나에게 주시는 하늘의 메시지, 방금 전 이 부 메시지에서도 말씀 주셨듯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렘넌트 중직자 시대를 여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 우리 임마누엘서울교회 청년을 통해 정말로 이삼칠 나라 살리는 중요한 응답과 축복 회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일 강 메시지였고 이 강 메시지는요, 이삼칠 성전 회복 시대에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주역. 그래서 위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청년들. 우리 수련회 단체 사진 찍는데 이제 활짝 웃는 모습들로 사진을 찍혀야 되니까 우리가 보통 알류 하면 티씨 하면서 찍잖아요. 김치 하듯이. 근데 누가 그러셨지? 장성도 목사님 그랬나? 요번 위오 합시다 그러는 거예요. 제가 갑자기 딱 연상이 되는데 위오 하면 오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오 <laughs> 이상한데. 그래서 저는 안 했습니다. <laughs> 안 하고 그냥 씩 웃으면서 그냥 사진 찍었는데 어, 위오 이거 안 했다고 해도 위오의 주역 될 수 있죠. <laughs> 어, 머릿속에 자꾸 맴돌아요. 위오 위오 위오. <laughs> 죄송합니다. 어, 요번 수련회 백이십사 명의 우리 귀중한 청년들이 함께 수련회 인도를 받았는데 첫 번째 이 강 일 번 본론 대지 말씀이 뭐였냐면 이삼칠 성전 운동의 주역이라고 하셨고, 저희 수련회 이 순서에 저희 임마누엘서울교회가 이제 성전 운동, 선, 성전, 성전 이전 요거 앞두고 이제 전성도가 원네스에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어, 우리 중요한 또 전문인이 이제 성전 건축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또 이렇게 브리핑하는 시간도 있었고, 그리고 전체 우리 수련회 참석한 청년들이 이제 오픈 포럼하는 시간도 있었고, 나중에는 또 그룹별로 이렇게 어, 여덟 개였나요? 이렇게 그룹별로 이렇게 묶여서 포럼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우리 회장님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던데, 저도 제가 다락방 전도운동 이 흐름 속에 들어온 지 햇수로 지금 이십오 년 정도 됐거든요. 어, 그런 오픈 포럼은 처음 봤어요. 어땠기에 처음 봤다고 하는 거냐면은, 자, 오픈 포럼 합시다 하는데 막 손을 드는 그런 오픈 포럼은 저는 처음 봤어요. <laughs> 오픈 포럼 합시다 해도 사람들이 다 그냥 음 <laughs> 이렇게 앉아있고 그냥 눈만 껌뻑껌뻑하는 그런 시간이 저에게 익숙한 시간이었는데, 우리 청년들이 막 손을 들고 자기 의견도 얘기하고 또 기도 제목도 나누고 너무 활발하게 이렇게. 그래서 사실 제가 알기로는 오픈 포럼 하는 시간 한 삼십 분 정도로 짧게 잡아 놓았었거든요. 꽤 긴 시간 했었던 것 같아요. 그죠? 계속 여러 가지 의견이나 기도 제목들 또 소통하는 내용들이 막 튀어나오니까요. 나중에 여덟 개 그룹으로 묶여서 대화할 때에도 많은 중요한 의미 있는 뭐 소통이 이루어졌다라고 제가 들었는데, 뭐 거기서 얼마나 시대적인 아이디어가 또 취합이 되었는지 그 잘 모르겠어요. <laughs> 어, 어떤 의미에서는 어, 큰 관심은 없습니다.
제가 어차피 저한테 얘기해 줘봤자 대부분 모르는 <laughs> 이야기가 많을 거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미 응답을 다 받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오픈 포럼하는 모습, 우리 전문별로 흩어져서 이렇게 소통하고 또 회의하고 또 이미지를 상상하는 이런 그림들 속에, 아, 우리 청년들이 렘넌트 중직자 시대의 주역답게, 이 위오의 주역답게 정말로 이 성전 운동을 마음에 담았구나. 우리들에게 이 운동이 그냥 교회 건물을 그럴듯하게 만들자, 이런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의미를 뛰어넘어 진짜 이삼칠 시대, 이삼칠 나라 살리는 언약이 우리 청년들 가슴속에 들어가 있구나. 할렐루야. 뭐 그렇게 실감되는 것 같았는데 여러분 표정을 보니까 기도를 다시 한번 시작해야 될까? 농담이었고요. 어, 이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입니다. 성경 속에도 세계사 속에도 교회사 속에도 언제나 성전 운동은 일어났었고, 그래서 지금도 남아있는 성전들이 많은데 이제 복음이 없기 때문에 우상신전 비슷하게 사실은 우상신전화 되어져서 지금 관광지가 되어 있는, 그쵸? 저도 지난번에 유럽 집회 갔을 때 그 두오모 성당인가 거기 앞에 잠깐 가봤었거든요. 저는 원래 이렇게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여행 이런 거 돌아다니는 거 별로 싫어하기 때문에 선교 현장 가도 그냥 숙소에만 있거든요. 근데 목사님들이 같이 좀 가보자 그래가지고 따라서 가봤는데 막상 딱 보니까 어 뭐 와보길 잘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어마어마해요. 근데 그 성전 만들어지는데 거의 육백 년, 유 목사님 이제 오백 년이라고 하시는데 오백팔십 몇 년인가 그렇, 그렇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성전이 만들어지는데 그 오륙백 년 동안 그걸 만든 거예요. 그런 게 거기 하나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유럽 곳곳에 있잖아요. 그런데 진짜 그 전체 벽면에 어마어마한 예술작품 조각상들이 너무너무 정교하게, 저 어떻게 저렇게 만들었을까 싶을 만큼 대리석으로 깎아 만든 건데, 어, 글쎄요. 그거 하나 만드는데 웬만한 교회당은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가치가 있어 보이는 대단한 작품들로 둘러싸여 있던데요. 그런데 이제 우상신전화 되어져서 이제 관광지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의미를 담고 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삼칠 성전 운동이라는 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란 말이죠. 이거는 변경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언약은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수련회 마지막 삼 강, 삼 강 때 말씀을 잠깐 포럼하기도 했지만, 관건은 이걸 저와 여러분이 진짜 믿고 언약으로 붙잡느냐 아니냐, 이제 그 부분이 중요한 거거든요. 하나님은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은 변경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건 이미 이제 확정된 거예요. 이제 관건은 이제 저와 여러분이 이 변치 않는 하나님의 성취될 언약 속으로 이게 들어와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제 이게 이제 관건이란 말이죠. 제가 알고 믿기로는 이 언약을 진짜로 붙든 사람의 현장에는 주신 말씀 그대로 이삼칠 현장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운동이 일어나게 된다. 그 일의 주역으로 우리 위오 위오 여러분 부르셨는 줄 믿습니다. 너무 시급하니까 현장이 사이렌이 울리는 거죠. <laughs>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럼 내용은 뭐겠습니까? 우리 청년 현장에 있는 곳곳에 지교회 운동이 세워지는 겁니다. 삼십 개 채우면 우리 은퇴하자 뭐 그런 개념은 아니고 숫자가 중요한 것도 아닙니다. 지교회 운동이 펼쳐져야 되는 것이고 내가 있는 현장에 내가 처한 현장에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이루는 다락방 말씀 운동이 펼쳐지게 될 겁니다. 임마누엘 서울교회 하나님 수도권 살릴 이천 개의 지교회 운동 하나님이 펼치실 건데 우리 청년 중직자, 렘넌트 중직자 여러분들이 주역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우리 지교회 운동은 이천 지교회이기도 한 것이에요. 세계복음화를 위한 중요한 십만 제자가 일어나는 어, 새로운 어, 응답의 흐름이 진행되어지는데 우리가 주역이라고 했고, 그렇죠? 우리 민족 복음화 사십만, 세계복음화 일천만. 이 숫자가 중요하다기보다는 현장이 회복되고 살아나는 운동이 이삼칠 성전 운동을 언약으로 붙든 여러분을 통해 회복되고 있고 앞으로도 지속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은 이삼칠 달란트 운동의 주역이 돼야 되겠다 하셨어요. 어, 우리에게 이 응답과 축복이 임할 수 있는 근거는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모든 것과 더불어 함께 하시는 이 위호의 축복 속에서 나에게 하나님이 중요한 업을 또 달란트를 통해 응답 주신다고 했는데 그 달란트와 업, 이거를 뭐라고 말씀 주셨습니까? 우리 다민족 그리고 제삼 세계 문화권에 속한 우리 티씨케이, 즉 이삼칠 요 대상과 현장에 연결시켜 봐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말씀 속에서 구체적인 꿈을 꾸고 승리할 수밖에 없는 언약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뜻을 정하며 우리의 중심을 다지며 하나님께 찬양과 예물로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눈물 우리 찬양하시면서.